어제 베르가모 여행 후 저녁도 안 먹고 기절했기 때문에 오늘 아침은 든든히 챙겨 먹고 나갑니다. 요리학교 들어가기 전 두 번째 혼자 여행지는 바로바로 꼬모호수입니다. 밀라노 중앙역에서 기차로 약 사십 분 달리면 꼬모 산 지오반니역에 도착해요. 블로그들 찾아보니 역 내리자마자 페리부터 끊으러 가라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페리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열두 시 십오 분 출발 쾌속정을 예매하려고 했으나 매진되어 결국 한 시 삼십 분 일반 페리를 예매했습니다. 시간이 애매하게 남아서 꼬모 마을을 여유롭게 돌아다녀 보려고요. 작은 광장에서 장도 열려 이것저것 볼거리들이 많았는데요. 전 근데 주방용품 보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Only the jumbo, she got jumbo one over there.
꼬모 호수 주변으로 마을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중에서 유명한 데가 좀 전에 갔던 꼬모와 지금 가고 있는 벨라지오, 마지막 목적지인 바레나예요. 보통 당일치기로 가면 꼬모 벨라지오 혹은 바레나 벨라지오 이렇게 두 군데만 가시더라고요. 욕심 많은 저는 세 군데 다 가보려고 해요. 블로그를 찾아보니 도착하자마자 다음 페리를 예약해야 한다더라고요. 안 그럼 집에 못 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휴, 지쳐서 얼른 앉아서 쉬고 싶었지만 돌아다녀 봐야죠. 여기가 벨라지오의 예쁜 골목이라는데 아무래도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골목에 위치한 도자기 상점에서 잠깐 눈 돌아가기는 했지만 배가 너무 고파서 빠니노 가게에 들렀어요. 착즙 오렌지 주스와 빠니노 한 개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평화도 잠시, 이제 또 바레나로 이동해야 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이 줄이 맞는 건지 다들 대혼란 상황이었어요.
세 마을 중에서 개인적으로 바레나가 제일 예쁜데 둘러볼 시간이 없어 아쉬웠어요. 일단 밀라노로 돌아가는 기차를 먼저 예매하러 갑니다. 이날 무슨 이유인진 모르겠지만 밀라노로 가는 모든 기차가 취소되었다고 했어요. 다행히 레꼬로 가는 무료 버스를 운행해서 바레나 관광은 이만 접고 레꼬로 향했습니다. 밀라노로 돌아와 숙소에서 기절하고 밤 아홉 시 반쯤 식당에 왔습니다. 발텔리나 스타일 라비올리를 주문했습니다. 원래 작년부터 먹어보려고 벼려왔던 피초케리 알라 발텔리나를 주문하려 했는데 겨울 메뉴라 없다네요. 이 라비올리도 메밀이 들어간 파스타 시트에 치즈로 속을 채운 별미 파스타네요. 파르미지아노 튀일까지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밀라노 오면 리조또 밀라네제 오소부코, 코톨레타 많이 드시는데 요런 것들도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I fell by the wayside, babe. Just trying to get out of this place. Can't forget the words you'd say about being a better man. Did we try to move too fast? Seem to make a good thing last, and you'll always be in my head. Now you got me down bad, thinking you'd be my last. Now I'm just here on my own. Now we're just strangers. Just strangers.